내가 발휘하고 내가 역할을 하는 만큼 이 무리가 단체가 따르지를 못해.
아,
사람을 끌고 나가는 힘이 약하단 말이야. 내가 분석하고 얘기하고 전달력은 좋은데 그 내가 분석하고 얘기하고 전달하는 만큼의 무리수가 약하다.
음,
나를 따르는 무리가 약하다.
음.
이렇게 봐야 돼. 근데 올해 중하반기부터는 내 앉은 자리가 바뀔 일이 있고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 이번에 또 우리 블라인드 한번 생년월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이 사람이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어, 남을 가리키는 교수나 학자나 어, 나라의 관록을 가지고 녹을 먹든지 해야 돼요.
음, 음,
그리고 굉장히 분석력이나 머리는 좋으시단 말이야.
음,
근데 이, 삼 년 전보다 크게 운을 잘 타고 넘어가지는 못하고 있어요.
음,
내가 어, 뭔가 분석을 하고 내가 뭔가 촉을 내세워서 얘기를 하고 내가 뭔가의 의견을 냈을 때 그게 잘 적용돼서 인정받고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있다.
음, 음,
그래서 빛을 못 보고 있다. 이 사람의 머리나 이 사람이 생각하는 어떤 어, 앞서서 보고 생각했던 어떤 그런 어떤 슬로건이나 얘기들이 의견들이 그다지 빛은 못 보고 있었다.
음,
이렇게 나오고요.
음.
그 다음에 어, 이분이 지금 정치 쪽으로 하고 계세요?
정치 맞아요.
정치 맞죠? 근데 그 정치에서도 이분이 언제부턴가는 조금 이 그 당에서 무리에서 어, 이질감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? 어, 뭔가 너무 맞지 않는, 뜻이 맞지 않는 사람.
음,
이 사람이 보기보다 고지식해요. 외골수예요.
음, 음,
외통수예요. 그러다 보니 항상 사람하고 부딪히는 게 많아. 그래서 어느 무리에 가도 조금 겉도는 게 있어요.
음, 음,
어, 그래서 이 사람 사주 자체가 인간의 덕이 없어.
음,
내가 발휘하고 내가 역할을 하는 만큼 이 무리가 단체가 따르지를 못해. 사람을 끌고 나가는 힘이 약하단 말이야.
아,
내가 분석하고 얘기하고 전달력은 좋은데 그 내가 분석하고 얘기하고 전달하는 만큼의 무리수가 약하다.
음,
나를 따르는 무리가 약하다.
음,
이렇게 봐야 돼. 근데 올해 중하반기부터는 내 앉은 자리가 바뀔 일이 있고요.
음,
어, 그렇다고 해서 썩 좋은 운은 아니야.
앉은 자리가 바뀔 일이 있다.
네, 올 하반기.
올 하반기. 나란 일이에요? 아니면 아, 나란 일.
나란 일이죠. 내가 앉은 자리에서 그 어떤, 그렇다고 우리가 직장으로 보면 직장을 옮기진 않아요.
네.
예를 들어서 여당과 야당이 있으면 여당에서 야당으로 간다든지 야당에서 여당으로 온다든지 이러진 않아요.
네.
이 사람이 뭔가 우리가 스카우트 제의나 어, 어느 당에서 만약에 야당에서 우리 쪽으로 온나, 어, 같이 해보자.
어, 어,
너 그쪽에 그 좋은 머리 갖고 그쪽에 있어봤자 너를 인정해 줄 사람이 없다.
어, 어,
이러지만 이 사람 안 옮깁니다. 그쪽으로는.
어,
내 당에서 내 자리에서 조금 하는 역할이 바뀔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앉은 자리에서 앉은 자리가 하는 일이 조금 바뀔 수 있고 추가가 날 수 있고 뭔가 어, 이 일 자체가 조금 프로젝트가 다를 수는 있지만 그런 움직임은 있을 수 있는데 직장에서 직장으로 옮긴다 소리는, 그러니까 당에서 당으로 간다 소리는 없어.
음, 음, 음,
그렇지만 이 사람 스카우트 제의는 많이 받을 거예요.
아,
직장 옮기지 않아요. 이 사람이 지금 내가 같은 업종에서 같은 다른 업종의 회사 이름만 다르고 이 사람을 갖다 스카우트 제의를 하려는다든지, 우리가 국회 쪽으로 보면 영입이라는 말을 쓰잖아요.
음, 네,
한다든지 이 사람 그렇게 완전히 선을 그어가지고 옮겨 나가진 않아요.
음,
근데 그런 제의는 없지 않아 있다. 스카우트 제의.
있다.
음.
사람이라면 좀 흔들릴 수도 있겠네요.
흔들리죠. 흔들리죠.
그러니까 자꾸 매력적인 사람이면,
그렇지만 지금까지 이 사람이 이 사람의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.
네,
상대편에서는 이 사람 머리와 이 사람 분석력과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거, 우리가 흔히 보면은 옛날로 따지면 장자방, 책사 이런 쪽으로 해서 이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인정, 인식이 뚜렷해져가 있단 말이야.
음, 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런 쪽으로는 인정을 받으나 워낙 이 사람이 지금까지 어, 입장 표면이라든지 자기가 내세웠던 게 너무 선이 확실했단 말이야.
네,
자기 이미지 타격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생각을 안 하지는 않는다고 나와.
음,
이 사람을 당겨서 보면.
음, 음.
그래서 완전히 이 선을 그은 데서 넘어서 가지는 않는다고 나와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